자, 오늘 비누의 미션은 바로 사 인 파티로 플레이해야 될 걸 혼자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대 일인 거야. 사 대 일. 사 대 일을 한번 이겨보도록 하지요. 만약에 저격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은 들어오세요. 일단은 시작이 밀배니까 밀배 가야겠네. 밀배 가긴 해. 일단 빠르게 파밍하자. 일단 빠르게 파파팟 파파팟 미니 십사네. 일단 일단 다, 다 필요 없는 것도 다 먹어놔. 오케이. 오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얘 잡아야 돼. 오케이. 발소리 들리는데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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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, 주먹으로 죽을 순 없다. 매우 위험한, 위험한 상황. 오케이, 한 명 더 쓰러, 더, 더 쓰러뜨렸고, 얘네 팀, 팀원 있을 텐데, 분명히. 어? 아! <laughs> 나 어떡해! 나 어떡해! 오! 오! 오케이! 야, 총, 총알이 없어, 근데 이거. 큰일 났어. 총알이 없어, 어떡해. 야, 내놔, 아이템. 네 아이템 내놔. 오, 위험했다. 야, 얘 총 짱 좋은데? 카구팔. 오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어유, 깜짝이야. 어, 깜짝 놀랐네, 씨. 어, 내가 깜짝 놀랐다. <laughs> 아까 내가 저기서 잡은 애 있지? 뭐야, 쟤 또 일어났어? 쟤 왜 또 일어났어? 어, 뭐야? 오케이. 두 명, 두 명 다인데? 오케이. 한 명 또. 얘 팔 배율 있고. 야, 얘 템 진짜 좋다. 엠 사일육까지. 엠포, 엠포, 엠포. 얘들아, 이거는 일 등각 아니냐, 진짜? 발소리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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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Yes! 발소리 또 들려요. 오, 오, 오. 살리러 가나 보다. 오케이. 오케이, 한 명 더 잡고. 아, 뒤에, 뒤에, 뒤에! 아! 얘 들어왔나봐. 저격하러 왔나봐. 어, 님 성공함? 님 누구셈? 너 아이디가 안 보여, 근데. 어, 뭐야, 또 있네. 야, 너도 나 잡으러 왔냐? 저격 지금 한 두 분 있는 것 같아요. 두 분 정도. 오케이. K. 일단은 엠포 좋고요. 시작부터. 어, 저 밑에 있다. 아, 맞췄는데. 쓰러, 쓰러졌다. 오케이, 죽었고요. 일단은 같은 팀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. 이거는 진짜 최대한 몸살려야 돼. 그러니까 방금 전판에 내가 너무 오버했던 거야. 그거 그렇게 해서 쓰면 안 돼. 상대방은 어, 네 명인데 계속 나 혼자 지금. 배그를 잘하고 싶습니까? 솔쿼드를 돌리세요. 근데 얘는 왜 혼자 여기서 떨어졌대? 친구들도 안 오는데? 여기서 싸우고 있는데 난 뒤쪽 가가지고 난 파밍을 더 할 거야. 파밍 더 해야지. 제가 여기를 되게 좋아해요. 실제로 피씨 배그 할 때도 항상 일로 와. 오, 뭐야? 어, 무빙이, 무빙이, 와, 무빙, 무빙 보소? 잠깐만, 빠지자. 불안하다. 친구가 있을 것 같다. 역시 친구가 있어. 친구가 한둘이 아니죠, 지금?
오케이, 두 명 다이. 오케이, 하나 더. 지금 기절했죠, 지금 쟤. 한 명. 기절한 거지, 쟤. 여기 있네. 다이. 아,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, 지금. 아, 이게 오히려 컴퓨터보다 사람이 더 못해. <laughs> 아, 컴퓨터보다 사람들이 더 못해. 비누님 박보검 닮았어요. <laughs> 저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<laughs> 박보검 사진 옆에 이렇게 딱 놓으면은 진짜 나를 얼마나 부끄럽게 만들 셈인 거야 대체 너희들. <laughs> 와, 나 오 탄 오백 발 있는 거 싫어? 어, 이 정도면은 죽으면은 한 팀이 그냥 살겠는데? 한 팀이 살아. 이거는 그냥 한 명이 사는 게 아니라 한 팀이 살아. 야, 우리 그거 한번 해볼까? 이거 차 뒤집어 볼까? 가끔 그거 하거든요. 저 버, burrow, burrow? Stop lurker? 자동차 뒤집어 놓은 다음에 그냥 그 안에 차 타고 있는 거야. 그리고 사람 지나갈 때마다 쏘는 거지. <laughs> 아, 이거 차 뒤집히는 거 가능한가? 이 게임? 어, 왜 이래 차. 차 안 뒤집어지나? 이 게임은? 차가 안 뒤집어지네? 좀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뒤집어지지 않을까? 거의 이 정도, 이 정도면 뒤집어지지, 안 뒤집어지네? 당신이 무거워서, 당신이 무거워서 안 뒤집히는 거 아닐까? 세상에. 야들아, 너무한다, 진짜. 너무한다.
김동환님 후원 십만.
아, 그로자를 먹을까? 아니야. 오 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굳이 이거는 먹을 필요가 없고, 이걸 먹으러 오는 애들을 좀 저격을 하자. 일단은 하늘에서 뭔가 또 떨어질 것 같은데, 그로자를 먹으러 안 오는 애들이 지금 저게 떨어지고 있는데 열 명 남았구나. 열 명 남은 상황. 열 명 남은 상황이네요. 그러면은 잠깐, 일단은 내가 일 바 따로 왔거든?
비누님.
오케이. 일 바 따로 왔는데 과연 뭐가 있는지. 오케이. M, 아, 엠 이십사. 일단 엠 이십사 쓰겠습니다. 일단 엠 이십사 쓰, 쓰고요. 차 타고 빠지고. 야, 이거 지금 진짜, 진짜, 오, 이제 거의 다 끝이야, 끝. 건물 안으로 들어가 버리자. 지금 일단은 일곱 명 남아있는 상황이고, 나는 한 명이니까 상대방 여섯 명 남아있어. 한 팀, 아니야, 두 팀 남아있는 상황. 오케이, 차. 차 터지고 내리네요. 오케이. 저기 있네. 아, 안 맞았어. 어, 뭐야? 총을 피하는데, 쟤? 한 발, 한 발 맞았어, 지금. 두 발째, 오케이, 육 킬. 제대로 잡았고, 쟤 지금 소음기 끼고 있거든, 쟤? 아, 이거 욕심부리면 안 될 것 같은데? 그지? 어, 멀다. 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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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다. 야, 이건 들어가 보자. 이건 들어가 보자. 이건 괜찮아. 오케이. 팔 배율이었고, 지금 차 타고 한 명이 계속 어그로 끄는 것 같아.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. 아, 저기 있나 보다. 저기 있나 보다. 저기 있나 본데? 오케이, 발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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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견. 발견, 발견. 저기 있네요. 한 명.
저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, 아, 저거 맞추기 힘들려나? 한 발, 한 발 맞췄고, 오케이, 죽었어요. 움직이는 거, 와, 야, 움직이는 거 맞췄어. 나 미쳤다. 오늘, 오늘, 오늘 샷발 좋다. 오늘 샷발 좋다. 오케이, 오케이. 또 왔어, 또 왔어, 쟤. 아, 저기 너무 뛰는데, 쟤. 어, 뭐야, 못 맞춘 거야, 지금? 한 발, 한 발 맞췄고. 아, 아, 제발. 아, 좀 가만히 있어. 아씨. 아, 한 발 맞췄는데. 야, 이거 어떡하지? 어, 잠깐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한 명. 오케이, 한 명 여기 있네. 한 명 여기 있네. 한 명 여기 있고. 얘네 둘이 지금 싸우고 있으니까 나는 그냥 짱 박혀 있자, 여기. 둘 중에 한 명 이기겠지 뭐. 오케이. 죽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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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한 명은 여기 있어, 지금. 그 한 명 여기 있다. 어디냐? 여기서 총 쐈는데, 분명히. 여기서 총소리 들렸는데. 어? 예! 일 등! 솔로 스쿼드 일 등! 예! 사 대 일도 승리하는 비누줍의 클래스! <laughs> 형 진짜 형 때문에 너무 많이 싸서 우리 집 똥 닦을 휴지도 없대. <laughs> 뭘 쌌는데. <laughs>